자, 지금 시간이 2023년 5월 24일 수요일 오후 7시 38분입니다. 코스피 200 지수 336.49, 예, 약과 계속, 예, 그 322, 335 박스에서 지금 크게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어요. 335에서 지금 1.5포인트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봉은 계속 이제 위로 올라가면 누르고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당겨 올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예, 분기 종가는 아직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상방이죠. 거래량이 지금 얼마냐? 아, 지금 60 76이고 여기는 50이거든요. 그러면 50 나누기 76 해볼까요? 네. 50 나누기 76 하면 지금 65.7%예요. 65.7%. 그러면 65.7%면 66% 잡고, 예, 두 달 지난 거잖아요. 세 달짜리 봉에 두 달이 다 지나야 66%인데 지금 시간은 아직 몇 거래일 더 남았잖아요. 4거래일? 4거래일 정도 더 남아있는데, 예, 거래량은 지금, 예, 거의 다 썼어요. 이번 달치 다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한 4거래일 정도는 오버하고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거래량이 늘 것 같아요. 자, 월봉은 뭐 볼 게 없죠. 볼 게 없어요. 자, 이번 달의 승부처는 뭐냐? 종가죠, 종가. 예, 종가. 지난달 종가가 326이에요. 326. 현재 336이잖아요. 딱 10호. 예? 10호 정도. 그러니까 10호만 내리면 하락이 되는 거예요. 10호만 내리면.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죠. 예. 남은 시간은 4거래일, 하락해야 되는 폭은 10호. 예. 내릴 거냐 말 거냐, 그게 관건이에요. 여기 보시면요, 이게 독일 지수거든요. 독일 닥스, 예, 독일 증시 여기 지금 1.7% 정도 내리고 있잖아요. 근데 재밌는 거는 지금 월봉이 이렇게 생겼어요. 월봉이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종가 하락했죠? 예?
지금 종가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예. 이 매트릭스 구조가 똑같은 거예요. 예? 지금 매트릭스 구조가 같다고. 여기 보시면 장대 양봉이잖아요. 예? 이거 장대 양봉이고, 이거 지금 거의 저가 깨는 장대 음봉까지 왔잖아요. 근데 이 장대 양봉을, 예, 집어삼키는 음봉이 나오면, 그죠? 음봉이 나오면 요게 월봉으로 보면 윗꼬리가 달린 종가가 하락하는 봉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종가가 1이고 고저가 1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하락하려면 윗꼬리가 달린 음봉이 만들어지고 종가가 하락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저한테 이렇게 알려주시는 분 중에 그래요. 아, 지금 독일 증시가 최고점을 한번 넘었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구조는 좀 똑같이 생겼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잘 보세요. 여기도 지금 종가가 매트릭스 1이고 다음 달에 고저가 1이잖아요. 이거랑 똑같다고. 예? 비교해보세요. 여기 종가 1, 고저 1 똑같잖아요. 그렇게 생겼다고. 똑같이 생겼어요, 지금. 예. 근데 지금 어디 있다고요? 여기 밑에 있다고 지금. 예? 지금 326 아래에 있다고요. 독일 증시는 이미 326 아래로 내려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국내 증시만 지금 overshooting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미국 증시가 내려, 그럼 국내 증시도 반응할 가능성이 있어요. 응? 미국 증시가 독일 증시 같이 따라 내리면, 예, 저 구조로 가겠다는 거잖아요. 예, 저 구조로 가겠다는 거면 우리도 잘하면 326 아래에서 마감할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게 독일 증시까지 똑같이 그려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여기까지 온다는 거지, 여기 이렇게. 예? 이렇게 요거 잡아먹는 음봉 뜬다는 거잖아요. 예? 그런 뜻이에요. 예? 지금 독일 증시대로 우리가 따라간다 그러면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그렇게 안 따라가면 하는 수 없는 거고. 지금 과열이에요. 예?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도 넘어 있고 TO 상단선도 넘어 있는데 지금 하단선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일봉으로 계속 버티는 거예요. 일봉으로. 예? 일봉으로 버티는 거예요. 자, 내일 이제 부러집니다. 예, 부러졌어요. 예? 부러졌다고. 이제 누르면 내려갈 수 있어요. 누르면 내려갈 수 있다. 자, 보셨죠? 예, 누르면 내려갈 수 있다고요. 선물.
자, 월봉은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 주봉 똑같아요. 지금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 넘었으니까 매수는 못하는 거예요. 이게 독일 증시같이 이렇게 빠지냐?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게 하려면 10호 빠져야 되거든요. 10호? 10호면 3% 정도 되는 거예요. 예. 아, 독일 증시 막 올랐다고 다들 부러워하셨잖아요. 이제 독일 증시 따라가면은 폭락하는 거예요. 예. 부러졌어요. 그럼 이 구조로 보면 어떤 판단을 내릴 수가 있냐면, 오늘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상방, 오늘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상방이고, 개파락이 나와서 오늘 저가를 깼다. 그러면 이제 상방은 아닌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방? 하방은 주봉은 하방이죠. 분기봉도 하방이고. 그러니까 저같이 계속 하방을 들고 가실 거면 사볼 만한 자리고, 하루하루 움직이는 걸 보고 이리이리 하실 거면, 예, 하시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하방을 보실 거면 계속 분할하셔야 돼요. 분할. 예. 몰빵하시면 후회합니다. 몰빵하셨는데 위로 올라가면 또 골치 아파요. 자, 개인이 1331억 샀고, 외국인이 935억 샀고, 기관이 1854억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선물은 외국인이 733억을 샀어요. 개인이 현물을 샀는데 외국인이 선물도 샀죠. 그러니까 이건 뭐, 예, 아리까리 한 거죠. 결국에는 개인이 현물을 샀으니까 증시는 하락했고, 외국인이 선물을 샀으니까 양봉인 거예요. 그러니까 명분만 만들어 준 거죠. 오늘 특이한 건 개인이 콜을 왕창 샀어요. 예? 개인이 콜을 왕창 샀다. 예, 개인이 콜을 왕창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3월 10일이죠. 3월 10일부터의 누적 데이터를 보시면 뭐 2천억 정도예요. 예? 지금 선물 2천억 정도 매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매수세가 엄청나게 크다는 생각은 안 해요. 예? 중요한 건 이제 개인의 선물 매도가 크죠. 그래서 개인이 왕창 선물을 사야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5월 12일부터의 콜을 보면 지금 보세요. 5월 19일부터 사기 시작했거든요. 5월 19일부터 하나, 둘, 셋, 넷, 4거래일 동안 얼마를 샀냐?
230억 정도 샀어요. 230억. 자, 4일 동안에 230억의 콜을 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개인이 콜에 몰빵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개인이 계속 콜을 사고 있다고요. 예? 이 부분은 체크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 일자로 보시면 지금 개인이 337에서 342 콜을 잡고 있고 그걸 외국인은 다 매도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은 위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긍정적이지 않은 거예요. 현물하고, 그러니까 현물을 매수하고 있으니까 올라가는 거에 대한 저는 부정적인 시각은 없는 거죠. 예, 외국인이 현물을 들고 있으니까. 근데 옵션은 부정적인 거죠. 반대로 오늘 330 풋을 샀어요. 330 풋을 샀기 때문에 이 밑으로 갔을 때 330 풋과 상쇄될 수 있는 거는 322.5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외국인 입장에서는 아래로 보면 322.5 여기까지 어쨌든 노린 게 되고 위로는 안 올라간다. 그죠? 위로는 안 올라간다요. 근데 이걸 이제 누적으로 보시면 337까지는 샀어. 그죠? 근데 340부터 매도쳐요. 그러니까 342로는 일단 막아놨다는 거죠. 안 간다가 아니라 막아놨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밑으로 빠졌는데 외국인이 막 미친 듯이 콜을 매수해요. 그럼 다시 열겠죠. 근데 지금은 막았다고요. 지금은 막았기 때문에 여기서 위로 확 튀면 340 콜을 매도해놨으니까, 네, 오히려 올라가면 다시 밀려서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 예상되고요. 반대로 이제 풋을 보면 풋은 여기 이렇게 해서 지금 3100이거든요. 3100. 3100인데 여기가 지금 3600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31억 아니다. 30, 맞죠? 이게 수량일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3100개 대 3600개니까 대충 맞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싹 다 풋이란 말이에요. 없어요. 없어. 그리고 개인은 지금 풋매도만 해놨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가는 건 무한대. 아래로 내려가는 건 무한대로 열려 있는데 중간에 막는다 그러면 한 325 정도에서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일단 337.5 위로, 그러니까 340까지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이제 부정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올라가도 밀려내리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밑으로 내려간다 이런 뜻이 아니라 340까지 간다고 해도, 네, 콜을 매수하지 않는 한은 다시 밀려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인다는 거죠. 지금이 336이니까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한 4% 정도는 여유가 있어 보이고요. 그 이상 올라가는 거는 옵션 포지션이 변해야지만 이제 가능할 것 같고요. 반대로 아래로 내려가는 건 뭐 개인이 풋매도만 해놨기 때문에 얼마든지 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제 외국인이 그 상방에다가 현물을 엄청 많이 사놨잖아요. 근데 지금 뭐 미국에서 계속 협의되고 있는 게 악재로 뜨면 지수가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그 부분에 대한 해지 차원에서 저렇게 풋을 잔뜩 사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그냥 그래프만 보면 일단 340은 안 가는 선에서 핸들링을 하지 않을까라는 게 일단 기본적인 시각이고, 예, 그게 아니라 그냥 도중에 제어할 수 없는 악재가 뜨면 아, 그때는 그냥 개인이 풋매도 하고 있는 거 있으니까 그냥 밀어버려서 작살낸다, 뭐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상태에서 상방은 강하게 작용하기보다는 제한적으로 움직일 것 같고, 예, 악재가 뜨면 아래쪽으로 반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